네, 스코넥 살펴보시죠. 삼성전자가 게임 시장의 공략에 나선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삼성과 브이알 게임 이제 협업 부각의 강세를 나타냈다고 합니다. 오늘 마감 상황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스코넥 칠 점 일일 퍼센트 상승을 나타냈고요. 만 삼천오백오십 원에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. 스코넥 한번 어떤 기업인지 봐주실게요.
네, 스코넥이라는 기업은 어, 엑스알로 이제 교육, 훈련 사업도 하고, 그리고 메타버스 브이알 게임 사업도 하고, 그리고 뭐 엑스알 미래 사업 등을 영위하는 브이알 콘텐츠 개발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오늘은 뭐 삼성전자 게임 시장 공약 그 하면서 또 삼성과 또 브이알 게임 협업에 좀 부각이 되면서 강세가 되었었는데요. 어, 일단 메타버스 관련주로 통하죠, 이 종목은. 네. 그래서 그, 스, 그 스코넥이 좀 거래량이 오늘 많이 급증을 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, 이게 그 오늘 어, 그 스코넥의 거래량이 그 전일 대비해서 천사백오십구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정확한 상승 배경은 알려지지 않았는데, 어, 일단 그 이날 그 오늘 삼성 스펙 사 호, 그리고 뭐 삼성, 삼성 스펙 육 호, 삼성 머스트 스펙 오 호 등의 삼성 관련 스펙 주들이 이제 강세를 좀 나타내면서 어, 인수합병 후보로 평가가 돼서 이제 스코넥이 어, 좀 강세를 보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직접적인 영향은 아닌데 이게 스코넥이 이제 지난 삼월 달에 이제 그 경기도 수원시 컨벤션 센터에서 이제 열렸는데 어, 그 삼성전자 주주총회에서 한종희 삼성전자 부회장이 로봇과 함께 메타버스 분야를 삼성의 미래 신사업으로 지목을 그 하면서 좀 주목을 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래서 이, 그, 이 종목은 그 삼성전자 메타버스로 좀 움직였었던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어, 이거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삼월 십칠일부터 해가지고 이때부터 조금 반등이 있었는데, 이때가 삼성전자 메타버스 신사업 육성 소식이 있었습니다. 이날 있어서 어, 조금 움직임 보였었고요.
음.
삼성전자 브이알 게임 협업 사실이 또 재부각되면서 또 한번 상승을 보였던, 보였었던 적이 있습니다.
음.
어, 그리고 그 한 유월 달쯤에 보면은 이때, 이때도 조금 반등 보였죠. 어, 이때는 무슨 소식이 있었냐면 게임타마가 일단 그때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소니에 이어서 어, 메타버스 삼성전자의 브이알 게임 공급 예정 소식에 어, 이때 한 번 더 이제 상승세를 좀 보였었던, 그, 보였었고요. 그리고 뭐 칠월 달에 보시면은 이때도 조금씩 육 일부터 조금 상승을 보였는데, 이때는 어, 그 도미너스 게임즈와 블록체인 엔에프티 메타버스 사업을 위한 그 업무 협약, 협약을 체결했다는 그런 상승, 그, 그런 소식이 있어서 좀 상승세를 좀 보였었던 적이 있었고, 보시다시피 어, 그렇게 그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. 어, 그 큰 움직임은 없었고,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삼성전자가 좀 언급이 됐는데 뭐 직접적으로 이제 협업을 하겠다가 아니라 뭐 그럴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이제 움직인 거기 때문에 섣불리 진입을 하셨다가는 어, 급락하거나 아니면 그, 어, 좀 이제 그 손실을 좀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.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, 전 신, 그 스코넥이라는 종목 자체가 뭐 안 좋다라기보다는 일단은 이제 크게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는 종목이다. 근데 하락할 때는 보시면은 어, 이렇게 크게 하락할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 있구나라고 좀 생각하시고 좀 신중히 이제 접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